2년 안 됐을 겁니다.
2년 안 됐다고요?
예, 그 사이에 회사가 없어졌더라고요.
아, 그래. 컨디셔너 안에 보시면은 성분을 잘 보셔야 되는 게 알코올 성분 들어있으면 안 되거든요.
예.
가죽을 오히려 손상시키거든요. 얼굴 안 나오거든 괜찮습니다. 네, 이쪽 하세요. 이게, 네, 제가 있는 요거거든요.
저 뒤쪽에 있겠습니다. 예, 예.
보십시오. 이렇게 작업을 해드려도 될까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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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관없습니다.
네. 몸무게가 몇 킬로 정도 되시는데, 예.
제가 한 75 정도 됩니다.
75예.
예, 75에서 76?
아, 그러면 이게 사신 지는 얼마 됐는데, 예.
산지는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어요.
아, 그래. 한 얼마 되셨습니까?
한 2년 안 됐을 겁니다.
2년 안 됐다고요?
예, 그 사이에 회사가 없어졌더라고요.
아, 그래, 예. 2년 안 됐으면 이렇게 가죽이 이렇게 빨리 나갈 리가 없는데.
그러니까요. 저도 이게 너무 빨리 나가가지고
네. 좀 앉는 시간이 긴가, 예?
그렇게 있지도 않습니다. 그냥 너무 빨리 나가가지고 내가 잘못 산 건가?
우리 PC방에서도 2년 이상 가거든요.
예.
PC방에는 불특정 다수가 오래 앉는다 아닙니까?
그렇죠. 그러니까 너무 빨리 갈아버리니까 저도 의아하더라고요.
저도 조금 이해가 안 가는데, 예. 이렇게 빨리 나간 게. 혹시 땀을 많이 흘리시는가, 예?
땀 조금 흘리는 편이에요.
그럼 땀을 많이 흘릴 경우에는 땀을 좀 닦아 주셔야 돼요. 그냥 그대로 땀을 말리면은 소금이 된다, 그거지. 소금은 염분이 돼가지고 가죽을 손상시키거든요.
예. 요번에 가죽 컨디셔너도 사갈 뻔했습니다.
컨디셔너 안에 보시면은 성분을 잘 보셔야 되는 게 알코올 성분 들어있으면 안 되거든요.
예.
가죽을 오히려 손상시키거든요. 작업을 하고 나서, 예, 이제 관리하실 때 그것만 지켜주시면 됩니다.
예.
약간 젖은 수건이나 걸레 같은 걸로 있지 않습니까?
예.
싹 닦아주고, 그 다음에 마른 걸로 닦아주시고. 그러면 땀이 안에 가죽이 안 들어가지 않습니까? 그지?
근데 엉덩이 등은 많이 흘리는데 엉덩이 부분
힘이 이제 많이 가해지거든요. 자판 쪽에는.
좀 전에도 이런 재질 썼는데 이렇게 빨리 닳지는 않았거든요. 한 3년 지나서 벗겨진 거예요. 뭐 쓰고 좀 와, 내가 좀 오래 썼나 보다 생각하는데.
위에 뭐 깔면 또 빨리 해지고, 예. 수건 같은 거, 걸레 같은 거 덮고 앉지 않습니까? 방석이나.
예.
이거 올려가지고 그래 앉으면은 밑에 차잖아요. 땀이 완전 밑에 배이거든요.
이게 럭킹하고 이런 걸 찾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저도 럭킹을 공장을 수송을 제가 내려놨거든요.
예.
그다음에 혹시 부품 나가시거나 하면 그때도 연락 주시면 됩니다. 교체 작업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.
저도 깜짝 놀랐어요.
<laughs>
EX, EX가 되려나 이래고 혹시나 해가지고 전화를 드렸던 거거든요.
네. EX가 좀 무리를 했죠.
예.
운이 좋아가지고 온라인 판매를 좀 많이 하게 됐죠.
예, 예.
근데 무리를 했죠. 판매하고 생산은 다르거든요.
EX랑 GK랑
<laughs>
봤었거든요.
GK는 제가 GK 회사에 있었는데
예.
사연이 많은 회사입니다. 이 제가 가지고 있는 방석이 좀 크거든요.
예.
네, 조금 커가지고, 피가 좀 커가지고 살짝 내려갑니다. 괜찮겠습니까? 제가 한번 찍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
이게, 근데 저는 이게 앉는 게 좀 컸으면 좋겠는데, 예.
이렇게 되거든요. 네, 이렇게 되거든요.
좀 작더라고요.
네, 방석이 좀 작은 겁니다.
이만했으면 좋겠는데.
네, 좀 작은 거, EX 좀 작은 것 같습니다. 원가 낮추려고 그렇게 만들었겠죠.
아, 잘못 샀네요. 큰 거 살라고 했었는데.
그 다음 배송하고 상관이 있습니다. 배송하는데 안 되니까.
팔걸이는 불편해가지고 좀 일단 빼놨는데. 팔걸이는 붙겠지.
예?
팔걸이.
네, 팔걸이를 봐가지고 작업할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.
양반다리를 좋아해가지고. 이 양반다리가 안 돼가지고 지금.
양반다리는 안 좋은데, 안 좋은데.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좋은데, 박스를 작은 걸 쓰려고 하니까 아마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. 방석을 사이즈를 작게 만든 것 같아요.
아니, 나중에 방석만 따로. 방석만.
팔걸이 홀이 같으면은 저희 쓰는 거 쓰면 됩니다. 근데 같은지 그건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교체하실 때 이렇게 나오면 그때 방석 교체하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
예, 예.
팔걸이를 안 쓰시면 상관이 없는데 팔걸이 쓰면은 홀이 안 맞으면 또 팔걸이를 못 쓰지 않습니까?
한번 보시겠어요? 이 정도면 나중에 파괴 다는 데 문제 없겠죠, 그죠?
네.
자, 조립해 드리겠습니다. 등받이는 나중에 댁에 가셔서 조립하셔도 되지 않습니까?
그렇죠.
요렇게만 등받이 떼고 가셔도 될 것 같은데,
아, 근데 렌치가 없네.
예. 렌치를 제가 하나 드릴게요.
아, 예. 감사합니다.
가실 때 편하게. 네네. 네, 다 됐습니다. 한번 보시겠습니까?
맞습니다.
앞에는 이제 커놓으니까 조금 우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보지도 않는데.
자, 요거는 제가 들어드릴게요. 렌치하고 제가 드렸지, 예?
아니요.
안 드렸습니까?
예.
아, 여기 있네. 요거 챙겨주시겠습니다. 요거 다리 들고 가시지, 예?
아,
예, 요거 제가 들고 가겠습니다.
확인 한번 해보시지. 넣었는데.
예. 안 들어왔으면 나중에 전화 드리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덕분에 잘 쓰겠습니다.
네, 가시고, 예.
예, 고맙습니다.
수리할 일이 있으면 전화 주십시오.
예, 알겠습니다.
네, 안녕히 가십시오.